여기에 로스앤젤레스 에프씨 엘에이에프씨는 손흥민 선수 영입 직후 세계적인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에이전시인 크리에이티브 아티스트 에이전시 씨에이에이와 전격 제휴를 맺고 글로벌 마케팅 확대에 나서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씨에이에이는 엘에이에프씨의 공식 단독 글로벌 상업 대행사로서 전 세계 브랜드 및 스폰서십 파트너십을 총괄하며 특히 아시아 태평양 시장 공략에 집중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 목표는 현재 리그 최고 수준의 가치를 자랑하는 비엠오와의 계약이 만료되는 이천이십칠 시즌 이후를 대비해 유니폼 전면 스폰서를 확보하는 것입니다. 이번 파트너십 체결 시점은 매우 적절합니다. 한국 국가대표 주장 손흥민 선수는 오랜 기간 씨에이에이와 함께해온 글로벌 스포츠 스타이며 토트넘 홋스퍼에서 활약하며 수많은 한국 기업 스폰서를 유치한 경험이 있습니다. 로스앤젤레스는 미국 내 최대 한인 인구를 보유한 도시로 손흥민 선수의 존재는 현지 한인 사회와 글로벌 한류 팬층 모두에게 강력한 파급력을 지닙니다. 엘에이에프씨는 손흥민 선수를 매개로 스폰서십 확대와 브랜드 가치 상승을 동시에 노릴 수 있는 유리한 고지를 점하게 되었습니다. 씨에이에이 스포츠 부문은 이미 에프원 레드불 레이싱, 라이엇 게임즈, e스포츠 등 세계적 파트너를 보유하고 있으며 애스턴 빌라, 뉴캐슬, 노팅엄 포레스트 등 프리미어리그 구단들의 유니폼 스폰서 계약을 성사시킨 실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씨에이에이 세계 최고 에이전시 기업 중 하나로 초기 인수 금액이 무려 구조 원이었으며 현재 시장 평가액은 약 삼십조에 육박할 정도로 메가 에이전시 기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 역시 캘빈 클라인, 버버리, 펩시 등 글로벌 브랜드와 계약한 광고 모델로서 씨에이에이와 엘에이에프씨가 협력할 경우 아시아 시장에서 강력한 상업적 시너지를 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엘에이는 과거에도 한국 기업과의 스포츠 마케팅 성공 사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한국 식품기업 비비고는 엔비에이 명문 엘에이 레이커스와 오 년간 유니폼 패치 파트너 계약을 체결하며 첫 글로벌 마케팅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글로벌 데이터 스포츠의 이천이십오 년 엠엘에스 보고서에 따르면 엘에이에프씨는 유니폼 전면 소매 스폰서 가치, 연간 계약 건수, 연간 계약 금액에서 모두 상위 이 위권 안에 드는 유일한 구단입니다. 씨에이에이는 이천이십일 년 싱가포르에 아시아 태평양 본부를 설립하고 최근 강세진 부사장을 임명해 서울을 거점으로 아시아 파트너십을 총괄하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합류는 단순한 전력 강화가 아니라 엘에이에프씨를 세계적으로 인지도를 높이는 브랜드로 성장시키기 위한 대규모 마케팅 프로젝트의 기폭제입니다.
엘에이에프씨의 본격적인 글로벌 드라이브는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여기에 손흥민 한 분기에만 유니폼 판매로 천육백칠십팔억 수입 예상 보도가 화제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소속팀 엘에이에프씨는 손흥민 선수의 칠 번 유니폼이 전 세계 모든 스포츠를 통틀어 가장 많이 판매된 스포츠 의류가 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리오넬 메시, 르브론 제임스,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스테판 커리 등의 선수들을 모두 제친 결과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유니폼은 입단 후 며칠 만에 재고가 소진될 만큼 많은 판매고를 올렸습니다. 팔월 한 달에만 백오십만 장의 유니폼이 판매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메시 선수가 인터 마이애미에 입단했을 당시 기록한 판매량 약 오십만 장의 삼 배에 달하는 수치입니다. 엘에이에프씨는 손흥민 선수의 뛰어난 티켓 파워도 실감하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홈 데뷔전 티켓 가격은 삼백 달러에서 오 배인 천오백 달러까지 급등했습니다. 한 매체는 미국에서 아시아 축구선수와 관련하여 이러한 효과는 전례가 없는 일이라며 세계 팬들을 끌어들이려는 북미 리그의 트렌드를 보여준다고 설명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최근 몇 년간 메시 선수가 차지하고 있던 엠엘에스 베스트셀러 지위를 가져왔습니다. 이에 더해 상업적 측면에서는 늘 엔비에이 스타가 선두를 달렸던 상황을 뒤집고 아시아 출신 축구선수인 손흥민 선수가 최고의 경제적 파급 효과를 내는 흥행 보증을 증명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엠엘에스는 자체 추산을 통해 유니폼 한 벌을 판매할 시 클럽과 스폰서 아디다스의 약 삼십 퍼센트의 순이익이 돌아간다고 합니다. 유니폼 백오십만 장을 판매할 경우 단 한 분기 만에 한화로 총수입 약 천육백칠십팔억 원, 일억 이천만 달러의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이른바 손흥민 효과는 상품 판매만으로도 중계권 그 이상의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는 것을 입증한 사례로 남을 전망입니다. 여러분, 지금 엘에이에프씨 구단 내부가 어떤 표현을 쓰고 있는지 아십니까? 이건 스폰서 경쟁이 아니라 전쟁이다. 단순히 스폰서가 붙는 수준이 아닙니다. 미국 프로스포츠에서도 보기 드문 오픈 경쟁 전 공개 입찰이 실제로 시작됐고 그 중심에 서 있는 이름은 단 하나입니다. 바로 손흥민. 오늘은 엘에이에프씨가 전 구단 역사상 최초로 경험하고 있는 메인 스폰서 입찰 전쟁의 전 과정을 현지 취재 기반으로 서사적으로 풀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손흥민이 도착한 첫날 구단 에스엔에스 팔로워는 단 하루 만에 십칠만 명 이상 폭발적으로 증가. 그 다음날 구단은 사무실을 돌아다니며 이런 문장을 반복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뭘 준비해야 하지? 손흥민이 오면 아시아 시장이 커질 거라는 건 예상했지만 문제는 그 반응의 속도였습니다. 손흥민이 공항에 도착한 순간부터 엘에이에프씨는 이제 더 이상 기존 엠엘에스 구단이 아니었습니다. 하루 만에 유럽 B클럽급 관심도가 몰려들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때부터 스폰서 부서가 본격적으로 움직였고 예상치 못한 대이벤트가 시작됩니다. 보통은 메인 스폰서 경쟁이라는 게 두 개, 많아야 세 개 정도의 기업이 맞붙는 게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엘에이에프씨는 원래 메인 스폰서 자리가 비어 있었는데 손흥민이 합류하자마자 무려 여덟 곳 이상의 미국 대기업이 동시에 관심 의사를 전달했습니다. 구단 고위직이 이렇게 말했답니다. 우리가 기업을 찾은 게 아니다. 기업들이 먼저 우리를 찾아왔다. 여기엔 우리가 매우 익숙한 세계적인 아이티 기업, 의류회사, 글로벌 금융기업들이 포함돼 있다고 합니다. 한국 기업으로는 현대자동차와 아시나아가 적극적인 상황이라고 합니다. 보통 메인 스폰서 계약은 구단이 기업에 제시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구단이 가격표를 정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손흥민 효과 때문에 시장가 기준이 무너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구단은 엠엘에스 사상 처음으로 입찰 방식을 고려하게 됩니다. 정확히 말하면 손흥민이 있는 유니폼 가슴에 자리하고 싶다면 기업들이 직접 금액을 적어내라. 즉, 기업끼리 경쟁해서 가장 높은 가격을 제시한 곳이 메인 스폰서를 가져가는 구조. 이건 엠엘에스에서 한 번도 없던 일입니다. 기업들의 분석은 매우 명확합니다. 손흥민은 세계 대륙을 동시에 움직이는 브랜드. 손흥민은 미국 내에서도 유명하지만 진짜 핵심은 한국, 일본, 중국, 동남아 등 아시아 전체 시장. 여기에 유럽 프리미어리그 팬덤까지 붙죠. 기업들은 계산이 끝난 겁니다. 손흥민 유니폼 가슴에 우리 로고 박이면 이건 광고비가 아니라 전 세계 브랜드 확장 프로젝트다. 이런 이유 때문에 광고 마케팅팀이 아니라 기업 본사 경영진이 직접 나서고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손흥민의 가치가 크다는 거죠. 엘에이 현지 축구 전문 기자들은 이 상황을 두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손흥민 효과는 메시와 또 다르다. 메시는 이미 세계 최고의 브랜드였지만 손흥민은 성장 중인 시장 안정적인 글로벌 이미지라는 기업 입장에서 투자 최적의 조건을 갖췄다고 합니다. 이 입찰 전쟁은 미국 스포츠 시장에서도 이례적인데요. 엔비에이, 엔에프엘에서는 종종 치열한 스폰서 레이스가 벌어지지만 축구에서 특히 엠엘에스에서 이런 메가톤급 경쟁이 벌어지는 건 처음이라고 합니다. 엘에이에프씨의 경제적 가치는 손흥민으로 인해 두 단계는 올라갔다는 평가입니다. 구단의 브랜드 가치는 손흥민 영입 직후 약 삼십이 퍼센트 상승. 이는 단순한 선수 영입이 아니라 구단 전체의 비즈니스 체계를 변화시키는 수준이었다고 합니다. 어떤 엘에이에프씨 관계자는 비공식 자리에서 이렇게 말했다고 전해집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우리는 지금 손흥민을 중심으로 새로운 구단 스토리를 만들어야 한다. 그리고 이 한마디가 스폰서 부서를 완전히 달라지게 만들었습니다. 현재의 분위기로 볼 때 엘에이에프씨 메인 스폰서 계약은 엠엘에스 역사상 최초로 연간 일억 달러를 바라보는 초대형 계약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실제 계약이 일억까지 도달할지는 봐야겠지만 미국 기자들의 공통 의견은 이렇습니다. 손흥민이 엘에이에프씨의 유니폼을 입고 뛰는 한 메인 스폰서 계약가는 계속 올라갈 것이다. 지금의 스폰서 전쟁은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손흥민이 엠엘에스의 역사를 다시 쓰고 있고 엘에이에프씨의 브랜드 가치에 그 어떤 선수도 해내지 못했던 변화를 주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앞으로 엘에이에프씨가 어떤 기업과 손을 잡을지, 그리고 손흥민이 그 유니폼을 입고 어떤 서사를 써내려갈지 정말 기대되는 상황입니다.